와, 어, 예뻐 예뻐 예뻐. 지금 시청자 중에 나 벚꽃 레시피 있다, 아니면 혹은 나 벚꽃이 많다 하시는 분 손 번쩍. 레시피 있어요? 그러면은 그 일로 일로 들어오세요. 벚꽃 레시피가 총 열네 개가 필요한데 궁금하기도 하고. 벚꽃을 왜 심어? 나 줘. 아, 못 줘요? 그럼 혹시 그 지금 벚꽃 혹시 만드실 수 있는 레시피가 있나요? 일로 와보세요. 예, 여기, 여기다 심어주세요. 근데 이거 심어도 잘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데 필요가 없는데? 벚꽃 줄 수 있다는데? 어, 뭔 소리야. 아, 벚꽃 나무를 가져왔어? 나 벚꽃 지팡이랑 초록 만들 수 있어요? 빨리 들어오세요. 그 누구야? 그 아까 전에 벚꽃 들고 오신 분, 그 벚꽃 나무 한 그루 이렇게 가져와서 심으면 그냥 그 묘목처럼 딱 크게 심어지는 거죠. 딱 한 그루만 갖다 줄 수 있나요? 아, 레전드죠. 그러면. 아, 왜 점점 세 개 하시는 거죠? 왜요, 왜요? 벚꽃 어디 안 날라다니나? 벚꽃이 나무가 없어서 그런지 많이 안, 안 날라다니네. 저 나무도 심어야 되는데. 아, 오시네. 음. 어, 저희 섬의 그 일 등, 그 일 등 공신. 음, 훈장 하나 내려야 되는데. 구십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아, 이것도 잠깐, 이것도 벚꽃이지, 이거. 이것도 벚꽃으로 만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알기로. 지팡이 하실 수 있다면서요. 지금 하나라도 더 있으면 좋거든요. 어, 벚꽃, 벚꽃, 벚꽃. 오케이. 아, 레시피가 안 떠오르네. 예, 레시피가 떠올라야 되는데. 오늘 안에 다 모으려면 날강도 빼곤 답이 없다고? 아, 이거 당연한 건데. 아, 이거 벚꽃 지팡이. 일단 지금 두 개. 어? 저 뭐야 이거? 그, 겁, 지금 세 개 모은 거네. 그러면 초롱하고 벚꽃 카페, 아, 벚꽃 카펫하고 그 다음에 지팡이까지. 네, 지금 세 개 모은 거고. 사나님은 왠지 다 가지고 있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물어볼까? 비아님한테.
어디에 심을까요?
아, 일로 와봐요. 여기, 여기 근처? 여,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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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좋다. 여기. 여기, 여기. 벚꽃 레시피가 총 열네 개입니다. 근데 현재 세 개 있고요. 나도 여기 벚꽃 날아다니는 거 최대한 잡다가 레시피 하나 뜨면은. 와, 근데 이것도 노가다긴 하네. 어. 어, 나온다, 나온다. 아, 안 되네. 어, 벚꽃 레시피 열세 개 모았다고요? 어, 잠깐만, 그럼 저희 섬 와보실래요? 벚꽃 열세 개 모았다고요? 그 지금 뭐가 없으신 거예요? 하나 부족한데? 벚꽃 우산 레시피. 아, 그게 괜찮아요. 우산도 괜찮아요. 어, 있다, 있다. 아, 아이씨. 아! 아, 와, 벚꽃. 예, 여기 와서 만들어주세요. 예, 예, 여기 오시면 돼요. 그리고 혹시 나 벚꽃 기부 가능하신 분들도, 네, 열렬한 기부 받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열네 개 보고 싶지 않아요? 음, 벚꽃 보고 싶지 않아?
힘이 넘치는 어태커 사악한 신사. 아, 이거 좀 너무 아젠데? 와, 아재. 아, 예, 아, 아, 아재 알겠는데. 열세 개 레시피 가지고 있으신 분이 그냥 다 만들면 끝나긴 하는데 이거. 그리고 이거 주신 분들은 웬만하면 다 나가주세요. 너무 너무 북적여가지고 이거. 솔직히 열네 개 레시피를 내가 다 구할 수 있는 거는 불가능하고, 현실적으로 지금 이걸 찍으려면 만들어야 돼. 못해. 레시피는 못. 어? <laughs> 개, 개지렸, 옷 개지렸다. 어. 그 용모 보신 분들은 이제 가봅시다. 용모 없으신 분들은 이제 들어가 봅시다. 저기 아까 전에 그 레시피 열세 개 가지고 계신 분 어디 계신가요? 제드님이, 이분이 제드님이지? 맞나? 빨간 옷? 아, 이분이 제드님이야? 열세 개, 열네 개야? 뭐야, 다 만들 수 있네요? 어, 야, 그 뭐야. 야, 잠깐만, 나 화장실 좀. 야, 끝났네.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제드님 나고 다 나가도 되겠는데? 그, 잠깐만, 그럼 제드님 그러면은요. 아, 죽순. 아, 또 저게 탐났어? 어, 이거 화석이었네? 아, <laughs> 이거 화석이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저 죽순 없는데요? 그 만드실 수 있겠어요, 제드님? 어, 잠깐만. 아, 이러면 나 다 모은 거 맞나? 하나, 둘, 셋, 넷, 열셋, 열넷. 어! 아, 다 모았습니다. 아, 감사드리고요. 네, 이제 한번 한번 봅시다. 제드님, 일로 와보세요. 옆으로 서보세요. 저 잠깐만요. 저 가시는, 아, 저, 잠깐 가시면 안 되는데? 저기요, 잠깐! 잠깐만요! 얼마나 걸렸는지 말해주고 가! 그 채팅창으로라도 좀 얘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벚꽃 레시피 말, 그 구하시는 다 얼마나 걸리신 거예요? 시간이? 이백오 시간에서 모르겠다고요? 아, 알겠습니다. 그 어쨌든 고인물이시네. 레시피는 이 일 안에 다 모았어요. 와우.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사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진행되는 이 벚꽃 이벤트에서 그 레시피로, 아, 레시피로 만들 수 있는 가구들인데, 제가 이제 레시피는 구할 수가 없어서 여러가지 여러 이제 시청자분께 도움을 청했고요. 지금 뭐 레시피를 많이 가진 사람도 한 아홉 개 정도? 라고 하는데 저분이 열네, 열네 개를 가지고 있네요. 레전드고요. 이게 가장 지금 벚꽃 이벤트에서 상징적으로 지금 가장 처음으로 볼 수 있는 벚꽃 나무 이벤트고요. 들어가서 한번 벽지도 꾸며보면서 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이제 이게 첫 번째로 지금, 지금 이제 배경으로 깔려져 있는 이 그 벽이 그 벚나무 길 벽인데요. 이번에 나온 벽지 중 하나입니다. 실제, 지금 실제처럼 약간 그 휘날리진 않는데 이 벽지 안에서 벚꽃이 내려오네요. 예, 이거 굉장히 이쁜 움직이는 벽지고, 다음 벽지가 이제 벚꽃색 우드벽입니다. 네, 이거는 이제 우드 벽지하고 세트인데요. 네, 우드 바닥하고 약간 이 벚꽃 색깔로 해가지고 나무 집에 아주 무난한 벽지와 바닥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다음이 이제 벚나무 분재. 이건 이제 집에 이제 가구나 장식용으로 쓸, 쓸 수 있는, 아, 장식용이죠. 벚나무 분재고, 이제 벚나무 카펫. 예, 이것도 이제 번, 이거는 이제 그거네요. 벚나무 길벽하고 세트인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또 동숲만의 감성이죠. 네, 이런 세트. 이제 이렇게 벚꽃이 떨어질 때 바닥에 이제 벚꽃잎이 쌓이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두 개의 세트가 있는 것 같아요. 요번 출시된 거에. 그 우드 벽지하고 바닥하고 길하고 이제 야외로 꾸밀 수 있는 야외 바닥하고 해가지고 지금 두 가지의 세트가 나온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벚꽃 시계. 아, 벚꽃 시계. 정말 단촐하게 그냥 벚꽃에다가 그냥 지지, 그 시침만 있네요. 자, 벚꽃 시계랑 이제 그 다음 피크닉 세트. 아, 와, 밑에 저기 저거 뭐라 그래야 되지? 저거 돗자리라 그래야 되나? 돗자리가 벚꽃 그걸로 되어 있네. 이쁘다. 음, 이뻐 이뻐 이뻐. 이거는 그거지. 그 여우리가 주는 거죠. 여우리가 보자기에다가. 어, 괜찮습니다. 약간 일본풍 도시락에 감티, 감티가 좀 왜 있는지 좀 불편하네요. 음. 다 벚나무 가지. 어, 분재보다는 살짝 더 크네요. 와, 저, 아, 이번에 괜찮은데? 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는 확 튄다. 이뻐가지고. 아, 분재도 이쁘긴 했는데 또 이런 가지만의 또 그게 있네. 음, 아주 요번 패치 아주 레전드입니다. 다음은 이제 벚꽃 돌 물받이. 음, 보통 이제 그냥 물받이가 있긴 한데 거기에다가 이제 벚꽃을 좀 띄워가지고 이제 벚꽃용으로 해갖고 요번 이벤트로 나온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야외에다가 배치해 놓으면 되겠네요. 다음은 꽃잎 더미. 근데 이거는 그냥 이것도 만들어야 되는 게 좀 그렇긴 한데 약간 쌓이는 그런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꽃잎을 주워가지고 따로 만들어야 돼요. 어, 이건 갬성이죠. 완전 갬성. 움직이시면은 네, 네, 살짝살짝 움직입니다. 다음 벚꽃 초롱. 벚꽃 초롱이고요. 그것도 약간의 일본 감성인데 이제 벚꽃 초롱으로 해가지고 그 가로등처럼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건 장식품, 장식품으로 이렇게 밤에 해놓으면은 예쁘더라고요. 초롱이 있고. 그 다음은 이제 벚나무 지팡이. 의상을 갈아입을 수 있는 별 지팡이를 이제 벚꽃 버전으로 또 나왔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벚꽃 지팡이가 나왔습니다. 벚꽃 지팡이. 그냥 나뭇가지에 벚꽃 하나 붙어있네요. 다음 템은 이제 벚꽃 미니백 해가지고 이 가방이 벚꽃 버전으로. 오! 개 귀여워. 네, 벚꽃 그 작은 그 뭐라 미니백. 어, 진짜 미니백이네. 네, 미니백으로 해서 액세서리류가 나왔고요. 개졸기고요. 어, 이제 방을 한번 꾸며보자.
짜잔! 네, 이렇게 지금 뭐 시계부터 포함해서 지금 한 가지만 빼고 제가 다 보여드렸습니다. 저 벽지하고 여러 가지 다 보여드리고 이거 지금 다 꾸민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산이 남았는데 우산은 지금 야외에서 들 수 있기 때문에 야외에서 한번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어, 저렇게 해놓으니까 레전드네. 자, 마지막으로 이게 벚꽃 우산입니다. 누르면 돌아가고요. 이걸로 뭐 비를 막아줄 수, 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뒤에다 얹고 다니는 것 같긴 한데 <laughs> 돌아가고요. 뒤에서 봤을 때 예쁘네요. 벚꽃이 워낙 커가지고 어, 예쁘고, 이게 이제 마지막에 이제 마지막 벚꽃 아이템이고, 이렇게 한번 열네 개의 이제 그 벚꽃 레시피를 활용한 가구들 그 업데이트 된 걸 한번 둘러봤고요. 도와주신 또, 또 생방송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천양 벚꽃놀이 끝! 아, 그냥 야 근데 방은 그냥 저대로 꾸며놓으면 되겠다. 그냥 여기다가 음악 하나만 딱 깔아놓으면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저 자전거도 지금 분위기 괜찮아. 여기에 이제 와, 어, 예뻐 예뻐 예뻐. 아, 노래가 너무 근데 그거다. 아, 근데 나, 나 근데 좀 놀랬어. 생각보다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아, 근데 진짜 배경이 너무 치트키다. 어, 바닥하고. 아, 여기 그냥 그대로 놔두자 이거. 아, 건들지 말자. 아, 여기 계륵이었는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좋네. 아, 봄날의 여유. 어우, 대박이야. 아, 나 너무 마음에 드는데? <laughs> 아, 진짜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우, 아니 벚꽃이 너무 치트키인데 이거? 음, 알았어 알았어. 바꿀게 바꿀게. 크, 우리 시청자분들 까탈스러운 건 알아줘야 돼. 음. 음.